안녕하세요. 신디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스타 퀼트 블럭을 만들겠습니다. 이 스타 퀼트 블럭 만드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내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재봉틀을 사용해서 간단하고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살펴보겠습니다. 빨강과 베이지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했고요. 제도는 10에 10cm 정사각형 모양으로 베이지색, 빨간색 각각 3장씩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제 작업을 시작하겠는데요. Half square triangle 블럭을 만들기 위해서 빨간색과 베이지색, 네, 이렇게 겹쳐서 사방을 꼬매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방을 다 꼬맸어요. 이제는 대각선으로 잘라 보겠습니다. X자로 자를 건데요. 한번 이렇게 매트를 돌려서 이번엔 반대쪽으로 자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조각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펼치면 이런 모양이 돼요. 실밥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다리미로 이쁘게 눌러서 다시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벌써 이렇게 보니까 이쁜 것 같아요. 이래서 네 조각이 나왔는데요. 이제 이렇게 뾰족해 나와 있는 요 끝부분도 깔끔하게 맞춰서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조각 만들었고요. 나머지도 똑같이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블럭을 만들었는데요. 이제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고만고만하게 맞을 건데 어떤 건 6에 6cm가 되고 어떤 건 6에 6cm가 조금 넘는데요. 중요한 건 이 사각형들의 크기가 똑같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6에 6cm로 깔끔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쪽 끝을 6cm, 6cm로 맞췄고요. 여기 조금씩 이렇게 자투리가 나왔는데요. 끝에 머리에 나와 있는 자투리들을 깔끔하게 잘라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요. 이제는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가운데 모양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모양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가운데 먼저 모양을 잡고요. 그 다음에 사방으로 해서 같은 흰색이 마주보게 해봤습니다. 나열을. 이렇게 나열했는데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의 모퉁이가 있어요. 모퉁이에는 이 블럭과 같은 크기로 자른 블럭을 사각형, 정사각형 블럭이거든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맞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하얀 이 베이지색이 이제 별 모양을 나타나 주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카메라로 사진을 한번 이렇게 찍어 주시는 거예요. 되게 심플한 것 같은데 이게 재봉질을 할 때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양을 기억해 뒀다가 이 모양을 보고 계속해서 이제 작업을 해 나가는 거죠. 이렇게 구분을 해 주시면 꼬매는 작업이, 재봉질하는 작업이 좀 쉬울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것 꼬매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이 블럭 꼬매서 첫 번째 줄 연결이 됐습니다. 반대쪽이네요. 이렇게 잘 헷갈려요. <laughs> 두 번째 줄 했습니다. 넷째 줄, 넷째 줄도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요. 이제는 첫째 줄과 두 번째 줄 연결하고 세 번째 줄과 네 번째 줄 이렇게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건데요. 이때 주의할 점, 겹치는 부분이 잘 맞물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하죠. 이제 재봉하겠습니다. 첫째 줄, 둘째 줄 두 개 연결했고요. 이제는 세 번째와 네 번째 줄 연결하겠습니다. 이제는 이 위에 블럭과 아래 블럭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블럭을 다 만들었는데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가운데 모양을 교차해서 만들어 봤어요. 하나 더. 이것도 이렇게 이쁜 것 같아요. 나름대로. 두 개 다 너무 귀엽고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만드는 김에 이거는 또 다른 느낌이 나죠. 이렇게 그림을 가운데다가 넣어서 회색 별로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모양은 같아도 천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